어떤 사람에게 허물이 있거든 갑자기 성내지도 가볍게 내치지도 말라. 이 일을 말하기 어렵거든 다른 일을 빌려 은근히 빗대어라. 오늘 깨닫지 못하거든 내일을 기다려 거듭 일깨우라. 봄바람이 언 것을 풀듯이 부드러운 기분이 얼음을 녹이듯 해야 가정의 본복이라.
자, 읽죠. 가인의 유가어든
가인의 유가어든
불의 포노하고
불의 포노하고
불의 경기하라.
불의 경기하라.
차사를 나누니어든
차사를 나누니어든
차 타사하여
차 타사하여
은 풍지호되
은 풍지로되
금일에 부러워든
금일에 부러워든
사 레일하여
사 레일하여
제 경지하라.
제 경지하라.
여 춘풍 해동과
여 춘풍 해동과
여 화기 소빙이라야.
여 화기 소빙이라야.
제시 가정적 형범이라.
제시 가정적 형범이라.
가인 집사람, 그러니까 이제 집 식구들이죠. 집 식구들에게 그 <coughs> 유가 허물이 있거든. 불의 의가 의는 마땅할 의자거든요. 그 그래서 불의라면 마땅치 않다는 거예요. 그 이하가 포노 경기가 불의 포노하고 포는 이 그 그, 이 갑자기 이, 이 그런 거거든요. 갑자기 그 갑자기 성내고 또 이 그 허물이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허물을 보면 팍 승질을 내고, 그리고 또 어, 경기, 에이 그, 그, 우스, 우스, 우습지도 않은 거 치워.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경기 가볍게 그렇게 이 내치, 내치는 그런 것은 불의 마땅치가 않다.
차사를 나누니어든 이런 일, 그러니까 상대가 그 유과 허물을 지은 이런 일을 나눈, 하, 어떻게 말하기가 어려워. 되게 사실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게 뭐 이 어떤 일이라고 하는 것이 명확하게 딱 가려지는 것이 아니, 아니고, 그리고 되게 축적된 것들이 이렇게 폭발하는 것이어서 어떤 계기를 만나서. 그래서 여기에서는 나는 말하기가 어렵거든. 차타사하여 다른 일을 빌려서 은풍지 은근하게 이렇게 이렇게 은이라고 하는 건 숨을 은자, 은자니까 상대가 모르게 그런 거예요. 상대가 잘 이렇게 어 저거 그 이렇게 그, 그런 식으로 은근히 풍지 풍자를 해라. 근데 에, 그래서 금일 불어오든 당장 그날에 금일 불어 상대가 깨우치지 못하거든. 사래일 내일을 기다려서, 이게 꼭 내일이라는 게 그 바로 내일이 아니고 다음 날 그 어떤 뭐 좀 더 그렇게 그런 다른 날을 기다려서 기다릴 사자 제 경지 거듭 일깨워라. 경. 그래서 여, 여 해서 비유하자면 뭐와 같으냐면 춘풍해동이야. 우리가 얼음을 녹이는 것은 뜨거운 물 같은 거 부으면 <laughs> 얼음은 녹지만, 그러나 그 긴, 큰, 큰, 그, 어, 어, 그런 곳에 그런 것들이 뜨거운 물 분다고 그게 얼마큼 버, 버야 될지도 모르고 그렇게 되는 것도 가능하지도 않죠. 그런데 그렇게 겨우내 그렇게 두껍게 얼었던 얼음이 봄바람이 싹 불기 시작하면 얼음 그냥 녹, 녹아버리잖아요. 참 신기할 정도로 녹아버려요. 그, 그런 식. 또 화기소빙이야. 이게 이 부드러운 기운, 부드러운 기운이 얼음을 갖다가 녹이듯이 속 풀게 하듯이 그렇게 한다는 거죠. 제 그래야 비로소, 제자는 겨우 제자이기도 하고 비로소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렇죠. 비로소 시 된다. 가정적 형범. 형이라고 하는 것은 틀 형자잖아요. 범, 범은 말 그대로 모범이고요. 그래서 가정의 모범적인 틀이 형성이 된다는 것이죠. 이, 이런 부분.
이게 이 그 사람살이의 어려움이 그런 것이죠. 호, 혼자서 지내면 사실 이렇게 저렇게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게 벌써 이 그, 그 여자는 남자를, 남자는 여자를 이렇게 가까이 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어려워요. 그, 그런 부분은 굉장히 어려워요.
아, 옛날 같으면 한마디 꽝 하면 들었는데 요새는 특히 안 듣는데. <laughs> 옛날에는 들었잖아요. 탁 한마디 하면은. 지금은 세상이 바뀌어서요.
그런데 그 예, 예전에도 뭐 안 그랬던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도 그랬, 그랬나요?
예, 뒤에 보면 뭐
안 그랬나요? 예.
예전에는 종아리를 막 때리니까 이제
저, 저기, 저, 그, 어렸을 때 부부싸움 장작을 이렇게 뚝뚝 때리는 게 나 봤어요. 저 시골에서. 나 한 네 살, 다섯 살 때, 이 경상도 지방에서.
곤란하죠. 자, 그 다음 예, 또 계속 읽어보셔요.
촌철살인이다. 그저 우리 집 꽃이어서지라니 절치백화간 온갖 꽃 꺾어다 바라봐도 불여 오가화 우리 집 꽃만 못하에 야비 화품별 꽃의 품격이 달라서도 아니야. 지사제오가 그저 우리 집 꽃이어서지.
예, 시죠. 시. 지시.
아, 지시.
예. 이 제목까지.
맹교의 꽃의 품격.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앞에서 이 가정사의 그, 어, 그 어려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이렇게 이 맹교의 이런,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집사람이니까 예뻐서 <laughs> <laughs> 내 딸내미니까 귀여워서, 우리 아들이니까 아이고 그렇게 믿음직해서, 말하자면 그런 식으로 그냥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안 그러고서 이걸 갖다 뭐 가족관계에서 이걸 합리적으로 따진다든가 이러면 아주 곤란해져 버려요. 굉장히. 그래서 제가 이게 일부러 맹교에 그냥 우리 집 것이니까, 우리 가족이니까 뭐 이, 이렇게 바라보는 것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 다음이요. 이, 이, 그, 어, 예, 이종필 씨 읽어보세요.
맑고 맑은 선비는 반드시 탐욕스런 녀석들의 의심을 받아. 조심하고 조심하는 선비는 대부분 날뛰는 녀석들의 꺼림을 받아. 군자여, 이러한 경우엔 조금이라도 조신한 몸가짐을
이따 홍
여기 아래, 아래요.
밟고지 않되
오케이, 오케이.
어?
날카로운 기상도 너무나 드러내서는 안 돼야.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 읽으시는데. 자, 같이 읽어보죠. 담박지사는
담박지사는
필의 농염자의
필의 농염자의
소의요.
소의요.
검칙지인은
검칙지인은
다의 방사자의
다의 방사자의 속이라.
속이라. 군자여 처차하얀.
군자여 처차하얀.
고 불가 소변.
고 불가 소변.
기 조리호대.
기 조리호대.
역 불가.
역 불가.
태로 기 복망하라.
태로 기 복망하라.
예. 담박이라고 하는 것은 맑고도 맑은 거죠. 맑고도 맑은 사, 그런 사람은 필의 농염자의 소의. 그래서 제가 이 소자 앞에서 이렇게 의라는 걸 넣어서 끊어준 것은 이것은 하나의 문법적 구조여서 그래요. 그걸 익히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요.
필 반드시 어떻게 되냐면 의 농염자, 그 농염한 사람, 짙은 사람에 의하여 소의 의심받는 바가 된다. 그래서 요 자체가 피동형이에요. 피동. 피동. 무슨 일이 났나 이렇게 소리가 나네. 그래서 의 A 소비 A에 의하여 B 당하다. 자, 같이 따라서 해보죠. 의 A 소비.
위 A 소비.
A에 의하여 B 당하다.
A에 의하여 B 당하다.
예. 다시 의 A 소비.
위 A 소비.
A에 의하여 B 당하다.
A에 의하여 B 당하다.
위 농염자 소의.
위 농염자 소의.
짙은 사람에 의하여 의심당하다.
짙은 사람에 의하여 의심당하다.
예. 다시 의 농염자 소의.
위 농염자 소위.
소, 짙은 자에 의하여 의심받다.
여기 여기.
짙은 자에 의하여 의심받다.
여기 여기 저기 안에 있는 차가 또 나가야 되는데.
세차.
<laughs> 아주 줄줄이네요. 어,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하죠. 잠깐. 착한 사람은 반드시 이 농염은 짙을 농자잖아요. 그러니까 짙고 짙은, 그러니까 이 맑은 게 아니고 막 복잡하고 복잡한 그런 그 심사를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반드시 의심을 당한다. 왜 그러냐면 뭐 사람이 저렇게 단순할까? 자기들은 복잡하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저도 많이 당합니다. <laughs> 아, 이, 그, 또 검칙지인은, 검이라는 것은 스스로를 검사하는 거잖아요. 칙이라고 하는 것도 잘 다듬는 거고, 자기를 잘 다스리는 그런 사람들은 다의 방사자. 그러니까 이게 검칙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조심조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이렇게 그 그런 사람들은 방사자, 방은 놓을 방자, 사도 멋대로 사자거든요. 지멋대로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속이 꺼림을 다 받아요. 이, 이 그렇게 그, 그, 어, 이, 누가 수, 수, 술을 마시자 해도 아, 저는 술 안 마십니다. 뭐 저렇게 가려. <laughs> 그, 그, 뭐, 고, 그 이제 아주 이 뭐 고기니 뭐니 막 잔뜩 해놓고 늘어놓고 막 먹자고 하는데 아, 전 됐습니다. 저는 그냥 그 배추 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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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쟁이 이렇게 하나 찍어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막 또 뭐라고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 그런 그런 부분이 이 사, 사실은 아, 저런 사람도 있다, 저런 사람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양하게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원칙적인 거를 너무 그렇게 에, 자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세워놓으니까 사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말이죠. 나는 참 이게 인간에 대한 실망을 난 이게 이게 인간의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얼굴이 예쁘다고 시기를 받잖아요. 얼굴에다 막 칼로 상처. 아, 그래서 중학교 애들이 그런데 여, 여자 중학교 애들이.
<laughs> 선생님 참 너무 걱정이 많으셔.
예?
<laughs> 너무 걱정이 많으셔.
아니, 걱정이 아니라 실제로 착하고 선한 사람이 이런 집단에서 견뎌나기가 어려워요.
예. 아니 그 말씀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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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 이제 그 그래서 또 이제 그 해결 방안을 또 이분은 또 제시하잖아요. 군자요, 처차하여 이런 입장에 놓여 있을 때. 왜 그러냐면 군자라면 당연히 이러니까. 군자라면 아무래도 담박한 쪽을 추구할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자기 자신을 늘 점검하거든요. 그 군자라면 내가 지금 너무 게으른 게 아닐까, 지금 내가 너무 나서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걸 늘 이렇게 그 조심조심하기 때문에 군자는 대체로 처차 이런 경, 이런 상황에 늘 그 처하게 돼 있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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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불가, 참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예요. 불가. 이 뒷경우도 마찬가지로 또한 이렇게 이렇게 해서도 안 된다. 역불가. 어떻게? 소 조금이라도 변 바꾸어서는 어떻게? 기조리. 조자 잡은 거죠. 손으로 징계 조고. 리는 뭐예요? 신발 리자거든요. 밟을 리자예요. 내가 손으로 쥐고 밟은 거. 즉 내 행실이에요. 그래서 그 행실을 그렇다고 해서 그 어, 바꿔, 바꿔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행실을 왜 그러냐면 내가 담박한데 그러면은 행실을 바꾸면 농염하게 되고, 또 내가 검칙한 사람인데 그 안 그러면은 방사한 사람이 되거든요. 나도 같이. 그러니까 담박하고 검칙한 그것은 그대로 바꾸면 안 돼. 그렇지만 또한 이렇게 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태로 기봉망이에요. 태로 크게 드러내는 거. 기봉망. 자기의 봉이나 망은 뭐예요? 날이에요. 이 봉이라는 것은 칼끝 아닙니까? 칼끝. 그러니까 이, 이, 이 망이라고 하는 것은 가시끝이란 말이에요. 가시, 가시끝. 그러니까 그런 날카로운 끝을 너무 드러내서도 안 돼. 그러니까 이, 이, 이 그렇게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죠. 예, 이, 그, 그래서 사실은 음, 장근세 씨가 이렇게 수업 시간에 자주 걱정하시고 그러지만은, 근데 이게 그 결국 자기의 길을 잘 걸으면서 그러면서 주변의 부분에 대해서 좀 뭐라고 할까, 그 넓은 아량을 보여주는 거, 그 이상이 없는 거죠. 제가 보기엔 그래요. 이, 아, 예. 자, 이제 이러면서 <laughs> 그 또 이것도 몇 년 전에 제가 그 세상 일이 너무 시끄러워서, 예, 그렇게 해서 썼던 건데 또 읽어보시죠.
결코 너인 적이 없으나 너는 내가 너이기를 바랬지. 너이지도 않지만 끝내 나마저 잊고 산지 오래라. 욕망의 불을 끄고 좌선의 자리도 훌훌 털어 지난 시절 지은 악업에 뉘우치고 그 잘난 선업마저 털털 털어버린 지는 이제 여러 해. 어제는 평온해진 삶의 길에서 굽이 한 굽이 돌아볼까도 싶어 명아주 지팡이 질질 끌며 너를 찾아 나섰어. 돌아가는 굽이굽이마다 보고 듣고 느껴라. 세월이여, 시절이여, 시국이여. 내가 떠난 흔적의 더러움만 보이니 중복의 날 넘어선 하루 정자를 거닐건만 근심하는 이 마음 다하지 않아. 물줄기 굽이쳐 하늘에 푸르고 햇살 맞은 풀잎은 누렇게 타며 구름 사이로 둥근 달 감추다 드러나고 강물은 천추의 바람을 머금건만 강직한 역사가의 시초는 어, 사초는 어디로 사라졌나 하여 귀를 씻고 눈을 씻노라.
사촌
평시락의 매화 살롬 탄주하는
평사낙이에요. 이게 사실은 평사낙 아니어야 돼요. 기러기 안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평사락이라고 우리 쪽에서 많이 그러더라고요. 중국 애들은 평사락안이라고 하고.
예, 다시 평사락안에 매화삼농탄 락에.
평사락에 매화 삼농 탄주하는 고금소리 들으며 추녀 끝을 날아 파고드는 밤바람에 떨리는 춤추는 야경의 그림자를 따라 이 더러움 한바탕의 춤으로 씻어내노라 하여 몸을 씻고자 실리 옛길로 들어서니 으름넝쿨 다래넝쿨 좁은 소로길 끼고 우거져 주추 드러난 옛 절간 드는 길도 분명치 않은데 산산에 푸른 나무 빽빽하여 하며 물물에 저녁이네 깔리노나 숲속에 울려 퍼지는 종소리에 지장수 솟구치는 바위구멍에 그 옆의 낙차 큰 폭포수에 옷 훌훌 벗어던져 퐁당 몸 담그니 이 더러움 씻겨주는 웅덩이 물에 미안해라. 부처손 자리한 바위에선 검은빛에 젖고 슥슥 소리내는 대숲소리에 묻혀 풀향기에 이리저리 쌓여서는 가볍게 바람타고 발길 옮기네. 찬 없어 광이 비니 밥 먹기 어려우나 달이 밝아서는 글을 읽기 좋아라. 널 찾으려면 무어 어렵기야 하겠냐만 오호라 가소롭고 가소로워 다시 보기 싫구나.
예, 그, 그.
이거 보니까 어, 어제는 제가 그 우리 집에 명아주 하나를 그냥 내비뒀었는데 그거를 이제 어제 드디어 그 뿌리 이렇게 탁 해가지고 어제 손질했어요. 껍데기 쓱 벗기고 그걸 뭐 물에 다 삶고 뭐 이래야 된다는데 저는 그렇게는 하기 싫고 그 왜냐면 늘 넣을 큰 그런 게 없으니까 그래서 전 그냥 껍데기만 벗겨가지고 그 음달에 이렇게 이렇게 마르도록 이렇게 놔, 놔뒀는데 그, 그 뭐 이렇게 거름 같은 것도 안 줘가지고 뭐 가늘죠. 가늘지만 워낙 명아주가 그 튼튼해서 탄력 있고 좋죠, 가볍고. 예. 그 전에 이, 그, 이, 그 이렇게 막 그런 시끄러운 나라, 나라 일이 워낙 시끄러워서 그, 그때 한번 써본 그런 글이에요. 자, 그, 어, 채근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